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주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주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실 때에 마지막으로 장자의 죽음이라는 재앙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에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그래서 장자의 죽음이라는 저주에서부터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맨 처음 것, 맨 처음 태어난 장자는 사실 모든 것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처음 것이 거룩하면 모든 것이 거룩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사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긴 행위인 것입니다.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 바로 레위인들입니다. 레위인들은 모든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드려진 이스라엘의 장자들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모든 장자들이 하나님의 것으로서 하나님께 드려져야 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대신하여 레위인을 구별하여 받으셨습니다.
민수기 삼 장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을 애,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인들은 그리고 제사장들은 땅에 기업이 없습니다. 물려받을 유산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 전부를 대신하여 성막의 일을 하며 그곳에서 죄의 문제를 다루는 일에 헌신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스라엘 전체가 가져온 십일조를 통해 먹고 생활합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생활할 때에 그리고 광야 생활을 할 때에 땅도 없고 집도 없는 나그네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약속의 땅을 받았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십일조를 통해 땅도 없고 아무 유산도 없는 레위인들과 고아와 과부들 같은 자들을 돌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일조에는 그런 경제적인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회막에 가까이 가면 죽습니다. 죽지 않기 위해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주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자신들을 대신하여 회막에서 일을 하고 그 죄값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장자를 대신하여 레위인이 드려졌습니다. 죽을 수도 있는 자기 죄의 문제를 레위인들이 대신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주라고 명령하십니다. 십일조 안에는 속죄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대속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 때의 장자의 죽음이 이스라엘을 지나갔지만 사실 그때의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전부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 생명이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입니다. 그 생명의 대가를 대신하여 레위인들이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 드려지는 십일조에는 대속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자신들이 처음 것의 희생으로 구원받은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처음 것은 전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이스라엘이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하면 레위인들도 마찬가지로 그들이 받은 십일조 중에서 다시 십일조를 떼어서 제사장에게 주어야 합니다. 그럼 제사장은 그 받은 십일조의 제물을 거제로 하나님께 들어올려 드리게 됩니다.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그렇게 이스라엘이 레위인들에게 전달한 십일조는 다시 제사장에게 전달이 되고 제사장에게 전달된 십일조는 하나님께 거룩한 제사로 올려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께 전달된 십일조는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내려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 처음 난 열매, 자기의 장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린 사람들입니다. 어제 말씀처럼 제사장에게는 이 땅에 분깃, 이 땅에서 물려받을 유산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가슴 벅찬 이 말씀 앞에서 모든 염려와 불안이 사라지게 됩니다. 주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들의 땅에서는 아무런 유산도 없다. 그들과 더불어 함께 나눌 몫이 너에게는 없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네가 받을 몫, 네가 차지할 유산은 바로 나다. 하나님이 우리의 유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유산이 되셨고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장자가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드려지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는 제물이 되어서 올려지셨고 우리가 먹을 양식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그분을 받습니다. 그분과 온전히 하나가 됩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 처음 것은 모든 것을 대표한다고 했습니다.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십일조, 그리고 가장 좋은 것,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는 나에게 먼저 가장 좋은 것, 처음 것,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의 표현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첫 열매의 희생으로 구원받았음을 고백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는 이 땅에 아무 유산도 없는 사람임을 고백하는 일입니다. 내가 받을 것은 이 땅에 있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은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드린 십일조는 또 내가 드린 가장 좋은 것, 첫 열매는 예수님을 통해 이미 나에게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 영원한 기업, 영원한 유산이 이미 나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십일조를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아, 참으로 바보 같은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십의 일을 드리느냐, 십의 이를 드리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금을 떼고 십일조를 하느냐 아니냐는 더 바보 같은 질문입니다. 우리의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만이 중요합니다. 얼마를 드리느냐가 무엇이 중요할까요? 내 전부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만 중요합니다. 여러분 안에서 지금도 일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드리십시오. 살아계신 예수님의 마음을 느끼며 드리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에게서 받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무언가를 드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전부 당신의 것이라고 고백하며 돌려드리는 것이 십일조이고 헌금이고 우리가 몸으로 드리는 헌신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기업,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를 찬양하며 기쁜 하루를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